막상 힘들게 이혼 결심을 하고 이혼을 하려고 보니까 상대방의 통장에 잔고가 전혀 없거나 내 명의로 된 부동산이 없거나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배우자가 작정하고 빼돌린 재산, 이혼 시 분할받을 수 있을까요? 배우자가 숨긴 재산 이렇게 찾자. 오늘 사연으로 배워가 보시죠.
네, 오늘 사연 만나보겠습니다. 제목은 모든 것이 사라진 날입니다. 한순간 모든 것이 연기처럼 사라져버렸습니다. 저와 아내는 작은 식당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단골 손님도 생기고 입소문이 나면서 가게는 대박이 났고 또 아내가 새 아파트까지 분양받으면서 이렇게 행복할 수 있을까 하는 날들의 연속이었습니다. 마침내 새 집으로 이사하는 생애 최고의 날. 그런데 그날은 제 생애 최악의 날이 되었습니다. 그곳에는 아내도 없었고 새 집도 없었습니다. 아내가 살던 집 보증금까지 모두 빼서 사라진 겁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와, 이게 무슨 황당한 일인지 모르겠네요, 진짜. 정리를 해보면, 자, 이사하는 날 설레는 마음으로 새 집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근데 그 집이 내 집이 아니고 거기다가 믿었던 아내가 보증금과 함께 사라져버렸다는 거잖아요. 아니, 이 정도면 근데 절도가 아닐까요? 저 같으면 뭐 배우자고 뭐고 바로 경찰에 신고를 했을 것 같은데 배우자도 절도로 신고를 할 수가 있나요?
기본적으로 타인의 재물을 절취하면 절도에 해당하겠죠.
네.
그런데 우리 형법에서는 친족상도례라는 특별조항을 정하고 있습니다.
네.
직계 혈족이나 배우자 아니면 같이 살고 있는 친족 같은 경우에는 서로 절도를 범했다고 해도 이거는 벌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되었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에서는 배우자를 절도로 고소를 해봤자 처벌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아, 내가 신고를 하는 것과 상관없이 처벌 자체가 되지 않는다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